Hello!
나 나갈랭. 나 개속으로 갈랭.
Hello! Help me! 이게 조심국다 무슨 일이야? 여기서 이제 지금 좌석이
저희 앞뒤로 앉아, 앞뒤로.
만석이어가지고 양옆에 못 앉을 것 같은데 과연 그 옆에 분이 좀 바꿔주시지 않을까 희망합니다. 안 바꿔주시면은 똥싸. 우와. 벌써 뭔가 필리핀스러워. 색깔이 되게 다양해. 어? 이거 말 저거 알아? 졸리비? 옛날에 영화로 봤을 때.
오빠 나이 든 사람만 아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 페라호텔 가드립니다. 저희는 아직 welcome drink가 안 나와서. Thank you.
이거 오이야, 오이?
이 오이 주스. 나 여기 유튜브에서 봤어. 레드크랩. 깔라마씨가 당연하지.
이렇게 씻는 거 맞아요? <laughs> 확실해?
맞아, 목도 씻어야 돼. 목도. <laughs> 목도 씻고.
아, 나 이거 왜 줬는지 알았어요.
왜?
이게 게가 냄새나고 먹고 나서 손에 비린내 없애라고 닦는 건데 오빠가 지금 나한테 지금 닦으라 그래가지고 바꿔 바꿔.
아, 망고치킨.
망고 진짜 벌칙해요.
이게 지금 black pepper prawn이죠? Black pepper prawn.
제가 봤을 때는 굴 소스? 간장 볶음밥 같아요. 보이시나요, 이 소스? 와.
살 꽉 찼다. 살 꽉 찼어.
헐, 어떡해.
Morning. 이게 레드크랩 한상이다. 레드크랩 한상. 밥이랑 morning glory, 새우, crab까지.
<laughs> 매우 뜨겁다고 합니다. 헐.
여기서 선착장이 멀지 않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Real 필리핀 현지 느낌. 이게 다 리모델링 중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다 새로, 여기가 아마 스테이션 3인가 그러면 다 모여있는 그런 곳에 왔습니다. 어제 왔던 화이트비치랑 그쪽이랑은 조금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호객꾼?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저희가 호텔에서 이 투어를 예약했는데 완전 real 현지 스노클링 그런 곳입니다. 갑시다.
어, 뭐야?
이거 완전 저 배 지금 우리가 다 탈 수 있을까도 조금 걱정이긴 한데 좀 약간 무인도 느낌.
기록이 제일 뭐죠?
여기는 포카비치입니다. 지금 거의 이 배가 딱 저희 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좀 relax하는 서비스가 있고.
우유 색깔. 맞죠? 우유가 많이 들어갔네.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뒤에 사람 있어서 지나가겠습니다. 자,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이제 하나, 둘, 셋. 잘 보여, 잘 보여. Go! 여기가 매직 아일랜드. 날씨도 9m, 10m. 배가 5m 정도 될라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